22년 8월 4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낭독 185일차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예, 제가 가끔 어떤 분들이 제게 문의를 주시는데 아침인데 그렇게 목소리가 낭낭하세요? 하고 여쭤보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제가 5시 30분부터 인생 디자인 학교 새낭독이라는 코너에서 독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시간 동안 벌써 말을 많이 하고 이거를 낭독을 하기 때문에 목소리가 다 트인 것 같아요. 네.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25장, 26장을 낭독하려고 합니다. 25장 희망을 시각화하라. 잠재의식은 만능이지만 당신이 의식하는 마음에 대해서는 100% 수동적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자신의 소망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잠재의식에 잘 전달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소망을 잠재의식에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당신의 소망을 시각화하는 것입니다. 소망이나 소원을 영상으로 만드는 것이지요. 머피 박사는 이 기술을 마음의 영화법이라고 부릅니다. 머피 박사는 미국 중서부의 여러 주에서 강연을 가졌습니다. 그러는 동안 아예 중서부에 정착할 만한 곳을 정해 그곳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싶다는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그가 워싱턴주 스포캔에 있는 한 호텔에 투숙했을 때였습니다. 소파에 누워 마음을 편안히 한 후 많은 군중을 향해 나는 여기 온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나는 이러한 기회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라고 말하는 광경을 상상했습니다. 마음의 눈으로 많은 군중을 그리며 그것이 전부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느낌이 잠재의식으로 들어가 현실 세계에 구체적으로 나타내게 될 것을 실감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머피 박사가 눈을 떴을 때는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평화로움과 만족감을 맛보았습니다. 며칠 후 그는 한 통의 전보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마음의 영화에서 묘사한 것처럼 중서부에 계속 머무를 수 있는 활동 장소를 제공하겠다는 내용의 전보였습니다. 머피 박사는 그 제안을 받아들여 미국 중서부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5분 명상. 잠재의식에 소망을 심어넣기 위해서는 소망을 그림으로 만들어 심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26장. 당신만의 자장가를 만들어라.
프랑스 루소 연구소의 교수이자 뉴 낸시 치료학교 연구소장이었던 보두앵은 훌륭한 심리치료사였습니다. 그가 밝혀낸 보두앵 치료법의 비결은 소망을 간단한 말로 요약해 자장가처럼 되풀이하라는 것입니다. 그는 잠재의식에 소망을 보내는 최고의 방법으로 의식하는 마음의 활동이 최소한이 되는 유사 수면 상태, 즉 꾸벅꾸벅 졸음이 오는 상태를 만들고 그런 다음 조용히 수용하는 태도를 소망을 해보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보두앵 치료법의 특징은 소망을 기억하기 쉬운 말로 짧게 요약해 자장가처럼 몇 번씩 되풀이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이 방법은 실제로 뛰어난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몇 년 전 로스앤젤레스에 사는 한 여자가 유산 상속에 관련해 불쾌한 소송에 휘말렸습니다. 남편이 그녀에게 전 재산을 물려주었는데 남편의 전처 아들과 딸들이 유언 무효 소송을 제기했고 상황이 그녀에게 유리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보두앵 치료법에 따라 먼저 흔들의자에 편안히 앉았습니다. 졸음이 왔을 때 소원을 6개 낱말로 간추려서 자장가처럼 되풀이했습니다. 그녀가 되풀이한 말은 신의 질서에 따라 이 일은 벌써 다 끝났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치료법을 한 지 10일쯤 되는 어느 날 밤 마음속에 평화로움이 깃들더니 전신의 고요함이 널리 퍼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평소처럼 잠에 빠졌습니다. 이튿날 아침 눈을 떴을 때 그 일은 이미 끝났다는 확신이 섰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그녀의 변호사가 전화해서 상대 쪽에서 협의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소송은 취하되었습니다. 그녀의 잠재의식을 통해 작동한 무한한 지성이 조화의 원칙을 통해 원만한 해결을 가져온 것입니다. 5분 명상. 소망을 짧은 문장으로 만들어 자장가처럼 반복해서 읊조리세요. 어느 날 소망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되게 기억하고 싶은 말을 찾았어요. 신의 질서에 따라 이 일은 벌써 다 끝났다라는 거. 네, 오늘도 한번 읊조리며 시작하는 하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시 내일 낭독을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Have a good day.